나이스! 오! 커?
먹었어. 이거지.
오! 오!
둘이 데이트하고 있었는데 방해 방해.
아, 방해했네.
어, 비 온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, 온다!
오는데?
비 오는 거야?
비 오네.
일단 대피.
이거지. 나이스.
나이스!
이거지. 나이스. 거지 먹어. 나이스. 오케이 이거다.
먹었어?
이거지.
왔어?
이거지.
나이스! 오! 커?
와, 와.
숨어 있었네, 거기 밑에.
이거네. 나이스.
예!
야!
오! 빨리 와봐!
와. 나 방금 로- 놓쳤어.
우와! 아, 판때기, 판때기, 판때기 가져와야겠다.
깜짝 놀랐네. 와. 아니 저기 사이에 저 6초대 사이에다가 프리리그 스테이지 원 써갖고 딱 넣어주는데 처음에 미세하게 톡 하더니 저 유속에 갑자기 유속에 맡겨서 쭉 내리 달리는데 와 로드가 꺾여서 뺏, 뺏길 뻔했어 지금.
어. 어. 아이고.
와 나이스.
나이스!
사이즈 한번 재보자.
어.
자 사이즈는 9 48 오케이 오케이 48 나오네요. 나이스. 보자마자 오늘 좀 늦게 나왔는데 못 잠가서 보자마자 한 마리 나옵니다. 나이스!
나이스!
와 방금 요 앞에 던졌는데 얘가 갑자기 유속을 타고 쭉 내려가는데 어, 로드 뺏길 뻔했어. 여기 감았으면 또 못 꺼냈어.
그러게.
큰일 뻔했어.
다시 한번 해봐.
와 방금 여기서
튀어나와서 물었어?
아, 그건 안 보였는데 쭉 넣으니까.
여기 있었던 것 같아.
알짜리인가?
먹었어. 이거지! 먹었어. 이거지!
오!
우와.
오!
우와.
오! 뭐야, 뭐야, 거기 다 있어!
우와. 또 있었어.
또 있었어!
아. 나이스.
이러면 1타 1피인데?
우와. 맛집인데?
맛집이네!
나이스 한 마리 더.
예!
예! 얘는 한 37 정도? 해물이 들어오고. 여기 타기에는 지금 아직 그러니까 힘드니까 이 옆에 있는 거. 그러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열로 분명히 올라올 거고 상류인 줄 알고 그걸 먹으려고 지나가는 물고기를 잡아 먹으려고 여기 은신해 있는 거.
오. 그 물이 흘러나오는 그 끝 있잖아. 지금 거품 일어나는 갈대 밑에.
어.
거기 해봐.
이렇게. 근데 내가 봤을 땐 지금 두 마리가 유속을 타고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사이드에 놨잖아.
아.
그럼 여기 나왔으면 여기지.
그럼 저쪽, 어. 여기 되게 신기하다. 여기서는 새물이 계속 나오고, 저쪽에서는 바람 불어서 계속 또 물이 들어오고,
그러네. 이쪽으로 바람 불어서 밀려 들어오고 나오고 이거 말해주겠네.
응, 밀려 들어오고.
이쪽에 제일 반응이 좋다. 설마 암수였나? 아 아니 아니겠지?
커플을, 알짜리, 알짜리.
둘이 데이트하고 있었는데 방해 방해했나?
아, 방해했네.
어? 비 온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어, 온다!
오는데?
비 오는 거야?
비 오는데? 비 오지? 비 오네! 일단 대피
일단 대피.
왔어.
왔어? 아닌 것 같은데?
아니 먹었어. 이거지! 나이스.
나이스!
이거 봐 왔잖아.
오!
나이스.
오!
톡톡톡톡톡 하고 가더라고.
뽀얀 애가 나왔네.
나이스 한 마리 추가 프리리그로.
이동?
아니 갑자기 믿음이 갔어.
어디에? 이상한 믿음이네.
왔어.
왔어?
이거지! 나이스.
헉, 나이스! 어머, 귀여워.
나이스. 안 귀여운데?
아니네? 크네? 컸네?
아니 크진 않고. 그래도 뭐 3자.
나이스!
나이스.
프리리그 스왐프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나이스.
어, 아니야, 아니야, 가면 안 돼. 이거지?
뭐야, 뭐야. 나 잠깐만. 야, 잠깐만. 스톱, 스톱, 스톱.
어, 됐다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나왔어? 나왔어? 나이스. 뭐 이렇게 어설프게 잡았냐? 너 잡은 줄 몰랐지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, 아니, 나는 줄 밖에 던졌는데 줄 안으로 와가지고,
응. 아, 앞쪽으로 캐스팅을 했는데 그 밧줄에 걸렸다는 얘기지?
어. 그러니까 줄 넘어서 던진 거지.
아, 줄 넘어서 던졌는데 입질이 왔는데
어, 줄 넘어서 던졌는데 줄이 갑자기 내 쪽으로 확 와가지고 라인이 걸릴까봐.
음. 어쨌든 김 PD도 한 마리 했습니다. 어설프게.
<laughs>
한 입에 꿀꺽. 나이스.
이게 뭐야?
와, 또 해 떴네. 오락가락.
왔어, 왔어.
왔어!
이거지.
나이스! 어, 뭐야?
어, 왔어. 어, 쑥 가져갔는데.
기다리지. 나 갈라고 했는데. 아니, 돌렸어. 어, 바로 앞에 있네.
또 있어, 또, 또 물었어.
있어? 먹었어, 먹었어? 나이스! 어, 뭐야?
뭐야? 어? 쑥 당겼는데?
방금 봤어, 나도.
맞지?
응. 보니까 셋이 안 된 것 같은데?
그치?
끄트머리, 끄트머리만 물고 있는 것 같은데?
꼬랑지만 물고 있었나? 어, 뭐 되게 컸는데? 엄청, 엄청 무거웠는데?
컸어, 봤어.
어, 어, 어.
어, 먹었어.
물었어, 물었다.
먹었어, 먹었어.
가지?
거지, 거지, 거지.
가지?
거지.
가지?
거지.
가지?
거지, 먹어.
가지? 이거지?
나이스! 오케이, 이거다!
이거다. 어. 세 번 만에 잡았다, 세 번 만에.
나이스. 야, 그래도 세 번에 잡았네.
어.
그래서 입질을 해준 게 어디요.
어.
나이스.
꿀떡 삼켰지?
아니, 등, 아니, 그, 위턱에.
어, 아, 다행이다.
와, 나이스.
오.
김PD가 발 앞에서 구멍치기 하고 놀이, 구멍치기 놀이하고 있다가 입질을 총 세 번이지.
세 번. 이 세 번 만에 잡은 거야.
세 번 만에, 와, 그래도 계속 입질을 해준 게 다행이다.
알짜리 아니야?
자리는 아니고.
<laughs> 갖다 붙이기.
멀쩡, 멀, 멀쩡한. <laughs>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나이스!
예, 나이스.
여기 가운, 여기 갈 때랑 여기랑 여기 가운데가 제일 깊. 쭉 쫙 이렇게 돼. 물길이.
그리고 여기가 모서리네.
여기가 팔도 때 보면은 여기가 쭉 떨어져.
하여가지고. 난 조금만 더 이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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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지 않을까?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응. 그런데 있어야지.
먹었지?
뭐 써?
이거지!
나이스! 어, 어.
이거지! 나이스!
있기는 있네.
있지. 없을 수가 없지, 이런 데는. 바람 불고 비 오고 힘들지만, 어, 저는 이럴 때, 댐이나 저수지보다 이런 수로 낚시가 아무래도 바람도 피할 수 있고, 커버에다 넣으면 이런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낚시도 좋아합니다. 어쨌든 한 마리 추가! 나이스!
나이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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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멀어서 안 찍혔을 것 같은데. 오! 이거지?
나이스!
내 거 때렸어, 내 거. 방금 내 거 때렸어.
니거 때린 거 맞네.
내 거 때렸어. 어, 귀여워.
나이스.
와.
아, 너무 작다. 애기다. 아까 이런 애들이 때렸나봐.
오, 오, 오.
피디가 마지막 저녁 피딩을 buzzing으로 어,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한 마리 나오시네요. 나이스. 네, 마지막 고기 같은데 어쨌든 몇 번 더 던져보고 어, 낚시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낚시 영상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